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운이 바뀌는 순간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잘 알아차리지 못하죠. 나에게 정말 중요한 기점이 찾아왔는데도 그걸 잘 모르고 놓쳐버리거나 무심코 지나쳐버리는 등 나에게 들어온 좋은 운을 잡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하고 허무하게 날려보내게 되는 경우도 종종 생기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중요한 점은 나에게 들어온 이 좋은 운의 순간을 어떻게 하면 잘 알아차리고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가 정말 중요한 점이겠죠. 오늘은 이러한 인간의 운이 바뀌는 순간에 나타나는 결정적 현상과 징조들에 대해 다섯 가지를 안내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들어온 좋은 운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하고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지, 내게 나쁜 운을 막고 좋은 운대로 올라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핵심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말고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는 운이 안 좋은 시기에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다시 좋은 운으로 올라탈 수 있는지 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클릭하시고 준비되셨으면 몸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마음가짐을 편안하게 하신 뒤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한 사람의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징조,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잘 눈에 들어오지 않던 것들이 갑자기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현상을 겪으신 분들이 나중에 많이 신기해하시곤 하는데요. 맞아 맞아, 그때 그랬었어 라면서 과거를 되짚어보니 공통적으로 내가 이 현상을 겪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죠. 평소에는 잘 눈에 띄지도 않던 어떤 물건이 계속 보인다거나요. 계속 어떤 숫자가 반복해서 눈에 들어온다거나 평소에 내가 관심 없던 분야에 갑자기 눈이 가고 관심이 간다거나 어떤 사람이 갑자기 눈에 띈다거나 혹은 내가 평소엔 운이라는 것에 지대한 관심까지는 없었는데 오늘 이러한 영상이 우연히 눈에 띄고 클릭까지 해서 보게 된다거나 하는 현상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내 운의 흐름이 이제 바뀌고 역전이 되면서 새로운 운의 흐름으로 나아갈 전조 증상, 징조를 나타내게 됩니다. 기존에 고여있던 나의 운의 흐름이 트이게 된다거나 내 막막하고 답답하며 힘들었던 시기가 청산이 되며 좋은 운의 시기로 나아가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시기가 내게 오면 내가 평소엔 잘 안 해봤던 것들도 유독 이때는 망설임 없이 겁없이 해보게 되고요. 안 해본 것, 낯선 것, 생소한 것들도 거리낌 없이 한번 시도해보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나의 고여있던 운의 흐름과 순환의 변화가 생기고 새롭게 재조정되고 트이게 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므로 자연스럽게 내맡겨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점점 다음 현상들도 만나게 되는데요. 운이 바뀌는 징조 두 번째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사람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죠. 개중에는 좋은 사람도 있고 나에게 좋은 기운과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 에너지와 기운을 쪽쪽 다 빼앗아가고 나에게 좋지 못한 영향만을 주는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운이 바뀌는 시기에는 이러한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고 자연스레 바뀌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내 운이 좋게 바뀔 때의 내 주위 인간관계의 특징과 운이 안 좋게 바뀔 때의 내 주위 인간관계의 특징이 있는데요. 좋은 운으로 바뀌는 시기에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일곱 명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뭘 하든 날 응원해주는 사람, 힘을 북돋아주는 사람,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 좋은 사람, 긍정적인 사람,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사람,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 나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고 베풀려고 하는 사람, 대표적으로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존재하게 되고요. 안 좋은 운의 시기에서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일곱 명의 사람이 존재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 맨날 우는 소리와 죽는 소리만 하는 사람, 기운 빠지게 하는 사람, 뭘 하든 안 된다고 하는 사람, 인색하고 박한 사람, 짜증내고 화풀이하는 사람, 절대 밥 한 끼 먼저 사는 법이 없고 나에게 호시탐탐 빼먹어갈 생각만 하는 사람. 이러한 일곱 명 유형의 사람이 있다면 내 운이 안 좋은 쪽에 속해 있다는 대표적 징조입니다. 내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에 따라 내 운의 흐름이 지금 좋은 쪽으로 바뀌고 있나, 안 좋은 쪽으로 흐르고 있나, 이것을 알 수가 있으니 참으로 신기한 사실이지요. 이는 매우 정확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잘 떠올려 보시고 내 주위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잘 점검해 보세요. 세상에는 참으로 별의 별 사람이 다 있지요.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을 둘지, 어떤 관계를 택할지는 사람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사실이며 내 운을 생각한다면 정말 신중하고 현명하게 결정해야 할 문제겠지요. 그렇다면 또 다음 특징도 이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징조 세 번째, 귀인이 나타난다. 네, 한 사람의 운이 바뀌는 시기에는 귀인이 나타나고 큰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이라는 것은 상호 연결되어 있고 복잡한 흐름과 순환에 따라 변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 혼자만의 운으로 바뀌는 경우보다 귀인의 영향으로 긍정적 영향을 미쳐 바뀌게 되는 경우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귀인의 존재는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내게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귀인과 간접적인 도움을 주는 귀인입니다. 내 일이 잘 되고 잘 풀리는 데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고 나를 이끌어주는 귀인이 있으며 나에게 간접적인 방식으로 깨달음을 주고 희망을 주며 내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된 귀인이 있죠. 어떤 방식이든 내 삶에서 우연한 계기로든 소개를 통해서든 이러한 귀인을 만나게 되며 내 삶에 크게 운이 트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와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되고 큰 도움을 받게 되죠. 한 사람의 운이 좋아지는 시기에는 이러한 귀인의 존재가 아주 핵심적일 수 있으며 또한 그 한 명의 귀인을 만나는 것을 통해 그 옆에 또 다른 귀인을 만나게 되고 중요한 인물들도 많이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소위 말해서 키맨이라고 하죠. 한 명의 귀인을 통해 열 명의 귀인을 알게 될 수 있는 그러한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귀인을 만날 수 있을까요? 필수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부정적인 기운을 품고 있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부정적이고 불운한 기운을 품고 있으면 우연히 귀인을 만나더라도 곧장 놓쳐버리고 절대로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매사에 부정적이고 불평불만과 푸념을 입에 달고 살며 어차피 다 의미 없다. 내 처지는 절대 바뀔 일 없다. 이러한 사고방식과 말투를 습관처럼 달고 사는 사람에게는 그 어떠한 좋은 기운이든 귀인이든 갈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인데요. 가장 먼저 나의 부정적인 기운과 부정적인 말습관을 버리고 고쳐야만 내 삶에도 귀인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귀인은 머리 위에 귀인이라고 써붙이고 오지 않으며 우리는 누가 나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사람이고 누가 나에게 나쁜 기운을 가져다 줄 사람인지를 구별하기가 참 쉽지 않기 때문에 항상 어떤 사람이든 늘 웃으며 맞이해주고 좋은 기운을 나눠주며 성심성 있게 잘 대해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람의 인생에는 반드시 세 번의 큰 기회가 찾아오며 세 명의 정말 중요한 귀인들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기회와 귀인을 다 잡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눈앞에 찾아왔는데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놓쳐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에게 찾아온 행운의 기회를 잘 알아보고 잘 잡으며 그 기회에 올라타 큰 성공과 행운을 얻게 되는 경우가 있지요. 이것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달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가장 먼저 내가 바뀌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꼭 명심하시어 바로 오늘부터 내 삶과 내 생활에 꼭 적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려면 반드시 하셔야 할 실천사항이니까요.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을 전달드렸으니 이 내용 꼭 잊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며 마음에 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현명하고 행운을 잡으실 분이라면 이 말을 잘 기억하여 마음에 새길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이라면 그냥 지나치겠지요. 모두 나의 선택과 태도에 달린 일입니다. 네, 그럼 이러한 귀인에 대한 내용은 중요한 내용인 만큼 다음 영상으로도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올라올 영상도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네 번째 징조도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처한 환경이 바뀌게 됩니다.
네, 인간의 운이 바뀔 때에는 내가 처한 환경이 바뀌게 되는데요. 오래 살던 곳을 떠나 이사를 한다거나 가게를 하신다면 매장을 옮긴다거나 회사에서 은퇴나 권고 퇴임을 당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아니, 다른 건 알겠는데 권고 사직을 당한 것이 어떻게 운이 좋아지는 징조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내 입장에선 막막하고 끔찍한 일이지만 사실 그 일이 좋은 운의 흐름으로 가기 위한 필수적인 전단계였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회사에서 퇴직을 하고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여 잘되게 된 케이스가 정말 수도 없이 많고, 이들은 그 시기가 당시에는 최악의 운인 줄 알았지만 뒤돌아보니 가장 좋은 전환점의 시기였다고 말하게 되죠. 인간의 미래는 내가 혼자서는 어떻게 흐르게 될지 알 수 없지만 운의 흐름이란 것이 내 미래를 알려주는 징조가 되기도 합니다. 당시엔 최악의 상황이라 느꼈던 것이 알고 보니 최고의 전환점이었던 때가 정말 많습니다. 내가 만약 처한 환경이 급격하게 바뀌게 되거나 내 상황이 확 역전되었다면 이는 운이 좋은 쪽으로 흐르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징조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과 긍정적인 태도를 통해 미래의 운을 꼭 쟁취하셔야 하는 것이지요. 그럼 인간의 운이 바뀌는 징조 다섯 번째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섯째, 성격과 습관이 바뀐다. 내 사람의 운이 좋아지는 시기에는 성격이나 말투, 습관이 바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내가 아주 부정적이거나 푸념하는 습관, 미루는 습관, 포기하는 습관 등을 가지고 있었다가도 운이 바뀌는 시기에는 이상하게 이러한 습관이 좋은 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무엇이든 도전하게 되고 끈기를 갖고 계속 나아가게 되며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이러한 성격의 변화, 습관의 변화가 생겼다면 이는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좋은 운의 흐름으로 진입하게 되었다는 신호이니 이러한 변화한 습관을 잘 간직한 채로 계속 나아간다면 반드시 큰 재운과 성공이 뒤따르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재물운과 성공의 씨앗을 심은 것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이지요. 이 씨앗은 무럭무럭 자라나 나중에 큰 나무와 열매로 열리게 되어 나에게 풍성한 행운과 보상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도중에 다시 습관이 안 좋은 쪽으로 바뀌거나 포기해버린다면 말짱 소용이 없겠지요. 이러한 습관을 잘 간직하시고 꾸준히 갖고 가셔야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사람의 운이 좋아질 때에 나타나는 다섯 가지 징조와 현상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신 분들 중에 혹시 이러한 징조에 몇 개라도 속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내가 운이 트이고 있다는 징조, 좋은 운의 싹이 트이고 있다는 징조이니 여기에 속하시는 분들은 이 싹을 잘 간직하시고 무럭무럭 자라나도록 잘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운이 트이다 오픈 카톡방에서 좋은 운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여기 들어오셔서 좋은 운을 더 키우고 긍정적인 기운을 주고받는 것도 좋겠지요. 오늘 영상을 들으신 여러분들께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드릴 테니 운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제가 남겨드린 댓글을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올려드릴 영상들 잘 받아보시고 공부해보세요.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건행하시고요. 편안한 시간 되세요.